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구절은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조금 길긴 하지만 뺄 군데가 없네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가사에 내려가 어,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나를 아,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자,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주옥 같은 단편 소설들이 나옵니다. 뭐 아버지를 떠난 탕자 이야기, 그죠? 여러분 뭐 워낙 유명한 이야기죠. 예, 탕자 이야기. 아이고야, 이걸 제가 또 전환을 안 했네요. <laughs> 탕자라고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다윗과 골리앗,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 삼손, 삼손과 데릴라, 뭐 들릴라라고도 합니다. 삼손과 데릴라도 어, 훌륭한 단편 소설, 뭐 기가 막힌 스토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손이 성경이 이미, 아, 성령이 이미 떠난 줄을 모르고 이전처럼 블레셋 군인들을 때려 죽일 줄 알았다가 생포돼서 눈이 뽑히죠. 세상에 산채로 눈이 뽑혔으니 얼마나 아팠을까 싶습니다. 뭐 적들이 마취시켜가면서 뽑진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어, 이 악령에게 이 악령에게 제대로 인질이 잡히면 무자비하게 대합니다. 원죄가 없을 때의 아담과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는 인질 잡을 건덕지가 없으니 나이스하게 찾아와서 말로 꾀고 제안을 합니다만 이미 손아귀에 들어온 경우에는 혹독하게 대하죠. 전 삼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가 바로 이 눈, 이 눈이 바로 이 눈이 뽑힌 어, 눈을 뽑아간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 양신 역사라는 표현을 언급을 하면서요. 그죠? 이전 방송에서 이제 쭉 보신 분들은 양신 역사, 이 양신 역사라는 표현을 언급을 하면서 몸을 성령의 도구와 통로로는 내주어도, 그죠? 성령의 도구와 통로로는 내주어도 어, 이 악령의 악령의 어, 악령에게 내어주지 않는 사람이 있고요. 그죠? 성령에는 내줘도 악령에는 내주지 않는 사람. 그럼 일 번의 케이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도 양신 역사를 경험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저는 대부분의 경우가 여기에 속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양신 역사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있는 양신 역사는 아니죠. 믿음 생활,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다 겪고요. 어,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기도 하지만 악한 영의 공격도 경험을 하죠. 어, 그리고 이제 또 몸을 성령의 도구로도 통로, 도구와 통로로 내주면서 동시에 악령에게도 내어주는 악령, 성령에게도 내어주고 악령에게도 내어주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도 양신 역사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양신 역사를 경험을 하고 양신 역사 자체가 귀신 들림, 귀신 들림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헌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첫 번째 케이스보다 두 번째 케이스가 훨씬 심각한 양신 역사이고 귀신에게 점점 점령을 당하고 그리고 귀신 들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양신 역사의 케이스이며 악령은 장악해 나가지만 성령은 떠나가시는 케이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예수 믿는 사람도 귀신 들릴 수 있다는 것이죠. 몸을 성령에게도 내주었다가 악령에게도 내어주는 케이스는 분명 첫 번째보다 훨씬 심각한 케이스인데 이 사울왕도 그랬고 그리고 삼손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에게도 찾아가지만 귀신의 종에게도 찾아갑니다. 와이프와 잠도 자지만 창녀하고도 잡니다. 몸의 기관들을 성령의 도구로 내어드렸다가 악령의 도구로도 내어주는 사람들이 지금 시대에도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람은 악한 영에게 잡혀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귀신이 들리죠. 예, 예수 믿는다고 귀신이 안 들릴 거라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자기 자신의 몸의 기관들을 악령에게 내어주다 보면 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삼손이 데릴라를 만나 제대로 잡혀 눈이 뽑히기 전에 눈이 뽑히기 전에 어, 사사기 사사기 십사 장 일 절, 예, 사사기 십사 장 일 절과 사사기 십육 장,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은요, 각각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건 사사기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리고 어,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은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에서 한 기생을 보고라 시작을 합니다. 눈의 기관과 시신경이 장악을 당한 것이죠. 이미 악한 것들이 상당히 자신의 세력을 구축해버렸습니다. 눈을 뜨면, 눈만 들면 음란한 여인을 보는 게 완전히 자리를 잡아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님은 근심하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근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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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심을 거듭하시는 어느 시점에서 사람도 버리시고 떠날 수 있습니다. 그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만 기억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죄를 허용하고 끊어내지 않고 거기에 계속적으로 머물면 자칫 잘못하다 성령님께서 떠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헌데 삼손은 생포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고 눈이 뽑혔습니다. 이는 큰 은혜입니다. 저는 삼손이 천국에 갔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예, 자신으로 하여금 죄짓게 만드는 분명한 요인을 비록 적에게 의해서라도 뽑아버릴 수 있었으니 말이죠. 예, 스스로 못 고치면 남에 의해 강제로 치욕적으로 고치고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의 기회를 아주 고통스럽고 치욕스럽게 얻었습니다. 반면 사울왕은 삼손처럼 회개의 기회도 없이 죽음을 당합니다. 예, 심각한 양심 역사로 치닫은 두 사람이었지만 그 결과가 너무 달랐다라는 것이죠. 어, 제가 성령님께서 사람을 떠나실 수 있다, 떠나신다. 음, 떠나실 때는 조용히 은밀히 비밀리에 몰래 그 당사자도 인식을 못할 만큼, 깨닫지 못할 만큼 은밀히 비밀리에 조용히 몰래 떠나신다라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어, 혹시 성령님께서 떠나시면 어떡하나라는 어떤 불안함이 있으셨던 그런 분들도 계신가 봅니다. 그러나 자신이 양심에 캥길 것이 없이 의롭게 주 안에서 잘 살아가고 동행하는 사람한테 그러한 두려움이 온다라는 것은 역으로 사단의 공격일 수 있죠. 그죠? 어, 그리고 어, 온전한 회개로 가면은 어, 성령님께서 다시 임하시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항상 방송에서 이야기하지만은 어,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믿음을 상향평준화 시킬 수 있어야 하죠. 하향평준화의 시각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우리가 오 분 뒤의 일을 모르는데 나의 육신이 정말로 침대에서 편안히 생을 맞이하고 숨이 끊어질지 아니면은 사고로 가게 될지 그건 정말 모르는 것이죠. 그죠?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최후를 어떤 식으로 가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어, 믿음도 영성도 안전한 쪽으로 위치시켜 놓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천국을 넉넉히 입성할 수 있도록 더욱더 자라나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성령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자, 눈이 물리적으로 뽑힌, 아, 좀 잠깐 제가 원고에 없는 이야기를 조금 했네요. 자, 아무튼 눈이 물리적으로 뽑힌 장님이 되어서 강제적으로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제가 주변을 관찰해 보면 와, 하나님께서 저렇게까지 만드셔서 천국을 입성시키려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어, 간혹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성격과 사랑은 무시무시하죠. 허나 그것으로 악한 것들이 차지한 영역이 눈만 장님이 되었다고 해서 저절로 다 떠나고 물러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박으로 손이 잘려도 악한 영에 떠나지 않으면 갈고리 찬 손으로 카지노를 갑니다. 예. 치러야 할 대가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 목숨이었다라는 겁니다. 목숨. 예수님께서 사람 속에 귀신을 내어 쫓을 때 어떤 이는 바닥에 꼬꾸러져 몸을 비틀고 저항을 합니다. 그죠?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격렬한 몸의 저항 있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이는 그러한 저항이 없는 대신에 막대한 재정 손실, 재정적 피해, 피해를 주고 떠나죠.
그래서 거라사 광인이 영적으로 자유해지는 대신에 돼지떼 이천 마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어 몰살했습니다. 제가 저번 방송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악한 영이 떠나는 대신에 자신을 비롯한 다른 이들의 생명, 생명을 앗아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악한 영을 몰아내는 것을 간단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들이 보이는 사람의 내면과 몸에 대한 집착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은, 어, 자리를 잡은 그 뿌리와 기간, 그리고 시간, 어, 그리고 영역이 대단하면 대단할수록 그들을 몰아낼 때 육체의 저항에, 그리고 또 막대한 재정적 피해에, 여기에 심지어 많은 생명마저도 맞바꿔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삼손이 모욕과 수치를 당하는 기간에 어, 머리털이 자라고 뼈아픈 반성과 회개를 했지만 어떤 면에서 생명들이 요구되는 상황이었다고 봅니다. 한 개인에게 악한 영이 장악을 해도 그 전쟁이 쉽지 않은데 개인을 넘어서 가정, 그리고 그보다 더 크게 집단, 그리고 더 크게 나라, 그리고 지역이 특정 악령들에게 오랫동안 뿌리 깊게 자리를 잡힌 바 되면 그 영들을 몰아낼 때 몇 명의 혹은 수십, 수백 명의 목숨들이 죽는 일이, 목숨들을 앗아가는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사실 저는 여기서 이야기하기는 뭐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지만은 어쩌면 저분은 죽음을 각오했고 자신이 죽으면서까지 일을 해야 징그러울 정도로 오랜 시간에 걸쳐 지역과 민족에 자리 잡은 악령을 뿌리 뽑겠구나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적이 세면 셀수록 빛의 진영에서도 센 대적을 몰아내기 위해 요구되는 것이 세지는데 가장 최후에 있는 것이 생명입니다. 생명. 그죠? 예. 이 세상에서 어, 자신의 생명보다 귀한 게 없죠. 예. 그래서 뭐 온 천하를 얻고도 너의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십팔 절을 읽으면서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삼손이 자신의 약점을 잘 보완하면서 갔더라면 어, 이전부터 좀 다른 행보를 걸었다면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와 같은 말을 할 필요도 없고 어, 이번뿐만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강하게 블레셋을, 블레셋을 때려잡는 사사가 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죠. 개인적으로는 여호수아 이상 가는 리더가 될 수도 있을 뻔한 인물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악한 영이 떠나갈 때 결코 그냥 조용히 점잖게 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어, 육신의 어떤 저항, 격렬한 저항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굉장한 막대한 재정적 피해를 입히면서 떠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 구절로는 어, 깊숙이 뿌리 잡은 그 강도면 강도, 뿌리 잡은 기간이 길수록, 그리고 굉장히 뿌리가 깊고 장악해 온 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어, 그런 악한 영과 연합이 길면 길수록 최후에 요구되는 것이 어떤 생명이라는 것이죠. 그죠? 아, 좀 아쉬운 인물 중에 한 인물이에요. 한 명이에요. 삼손이라는 인물은 참 아쉬운 인물 중에 한, 한 명입니다. 자, 아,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어, 그 성령님께서 더욱더 깊이 뿌리를 박으실 수 있도록 어, 삶의 작은 영역에서, 그리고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어, 별거 아닌 것처럼 벌어지는 그런 선택의 순간과 어, 여러 선택의 상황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더욱더 깊숙하게 장악해 나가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의지적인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악한 것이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나 기회 자체가 구조적으로 없어지도록 할 수 있는 어, 인도하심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어, 이전에 분명히 다른 행보를 하고 주님과 잘 동행하면서 연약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갔더라면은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누구도 나의 최후를 알 수 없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삼손이 우리가 읽은 것과 같은 본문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과 같은 최후, 최후를 맞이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만 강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주의 강함으로 말미암아 블레셋을 때려잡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사명을 잘 감당하며 헌신할 수 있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 곁길 가지 아니하고 어, 성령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천국에 넉넉히 입성하고도 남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나도 넉넉히 들어가지만 다른 이들도 천국으로 입성시키는데 부족함이 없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